대한민국을 휩쓸고 있는 집밥열풍. 실내에서 요리 한번 하면 스팀 분출, 열기 분출, 튀는 기름. 더운 날씨 환기되지 않아 짜증나시죠? 이제 불 없이 요리하는 렌지메이트와 함께하세요. 아침 출근 시간 일어나기 귀찮고 짜증나고 밥하기 싫다, 반찬하기 싫다. 아, 렌지메이트. 바쁜 아침 요리할 시간 없을 때 빠르고 쉬운 렌지메이트.
아, 빠르고 쉬 렌지메이트는 초간단하게 요리되어 요리 과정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.
특허받은 전자파 차단 뚜껑과 전자파 흡수 원적외선 발열판으로 전자파로 요리되지 않습니다. 강력한 원적외선으로 요리됩니다. 간단 조리에 딱 좋은 전자레인지 원적외선 조리기. 요리 과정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. 시간 정해 입맛 없을 때 건강식 영양밥. 보글보글 얼큰한 부대찌개. 매콤하고 쫄깃한 묵은지 돼지찜. 두꺼운 고기 쫄깃하고 부드럽게. 요리할 때 여유가 생깁니다. 식탁 위에 바로 올려두고 따뜻하게 드세요. 순두부찌개 13분, 뚝배기 된장찌개 13분, 돌솥 비빔밥 7분. 깜빡깜빡 음식 자주 태울 때 시간 정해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요리됨으로 안전하게. 한국, 유럽, 미국, 중국, 일본 등 5개국 특허 획득. 제네바 국제 발명 전시회 금상 수상. 대한민국 100대 우수 특허 제품 대상. 에너지 절감형 조리기 부문 3년 연속 친환경 대상.